여기서 장거리 샷, 샷, 샷. 이쪽 볼게요. 아, 뭐야, 옆에 뭐 팔이야 이거? 뭐야, 뭔 곰팡이가 날라다녀?
저 있네.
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이쪽에 있어.
야, 인질 딱 안 쏘고 바로 쏘는 거 봐. 미친. 실력이 늘어났어. 진입.
여기 있거든요.
오케이. Stinger. 오케이. 아, 분신 차지하면 안 돼. 잠깐만. 그게 마지막이에요? 그래요, 카산다님. 언젠가 보겠죠?
잠깐만. 아, 이거 밑에, 잠깐 밑에 쪽. 이쪽이다, 이쪽. 저쪽에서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캠으로 좀 보고.
예, 잠깐만. 고!
예, 거기 내가 여기 있네.
자, 이 새끼 인질 쏘는 거 아니겠지? 이제 막아야겠다. Good job!